안녕하세요. 세계를 돌아이 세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돌아버릴 곳은 제 인생 첫 여행지이자 하루 만에 푹 빠져서 현지 가이드까지 하게 만든 그곳, 프랑스 파리입니다. 파리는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볼거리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파리의 대표 명소 에펠탑만 주구장창 볼 건데요. 파리에서는 법적으로 일정 높이 이상의 건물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건물들이 낮아서 허리를 쭉 펴고 서 있는 에펠탑을 파리 시내 어디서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에펠탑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만들어졌는지 간단한 설명과 함께 에펠탑 열쇠고리는 어디서 어떻게 사는 게 이득인지, 어디서 에펠탑을 봐야 잘 봤다고 소문이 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에펠탑 관람 스팟은 총 세 곳인데요. 먼저 가장 대표적으로 에펠탑 보러 간다 하면 가는 그곳, 팔레 드 샤이오, 샤이오 궁. 두 번째로 에펠탑 바로 아래에 샹드마르스라고 하는 공원이 있어요. 크, 거기 돗자리 챙겨서 피크닉하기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는 사람만 안다는 숨은 에펠탑 맛집, 뽕드 비아켐이라고 하는 birhakeim 다리까지 함께 둘러보시죠. 드디어 에펠탑 바로 아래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크죠? 자, 이제 에펠탑을 보러 출발해 볼까요? Go go go! 네네, 감사합니다. 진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시는데요. 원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 건 아니고 이날은 칠월 십사일입니다. 평생 딱 한 번 에펠탑을 볼 기회가 있으시다면 저는 무조건 칠월 십사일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왜냐면 그날은 에펠탑에서 엄청난 불꽃 축제가 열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펠탑에 빔을 쏘고 뒤에선 불꽃이 터지고 음악에 맞춰서 에펠탑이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왜 칠월 십사일에 이렇게 에펠탑에서 돈이 팡팡 터지는지 혹시 아시나요? 매년 칠월 십사일은 프랑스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에 프랑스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왕족, 귀족, 성직자에게 시민들은 극대노를 하고 결국 그때 당시의 왕이었던 루이 십육 세 그리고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까지 단두대에서 목을 싹둑 잘라버린 이 한나라의 왕과 왕비를 시민들이 처형시킨 어마어마한 사건, 이걸 프랑스 대혁명, 그냥 혁명이 아니라 대혁명이 일어납니다. 이 대혁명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이 일어난 날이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입니다. 그로부터 백 년 후 이 프랑스 대혁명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파리에서 만국박람회를 개최하는데요. 많은 나라들이 프랑스에 오니까 뭔가 대단한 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정부에서 공모전을 엽니다. 그때 귀스타프 에펠이라는 건축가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탑을 만들겠다 엄청난 제안을 하죠. 프랑스 정부는 오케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철탑 우리 수준에 딱이야, 만들어봐 지원을 해주고 귀스타프 에펠의 이름을 따서 에펠탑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집니다. 원래는 이 년 뒤에 철거할 계획이었지만 아직까지도 파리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에펠탑을 보러 어디로 가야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여기로 가실 거예요. 근데 여기만 봐서는 어딘지 모르겠죠. 뒤집어 보면 에펠탑이 딱 정면에 보이는 샤이오 궁입니다. 에펠탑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에펠탑을 보기 위해 방문하는 곳인데요. 여기에서는 흑인 오빠들이 한쪽 팔에 에펠탑 열쇠고리 쭉 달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 샤이오궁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네, 여기 계시죠? 흑인 오빠가 에펠탑 열쇠고리를 종류별로 들고 다니시면서 판매하고 계십니다. 에펠탑 다섯 개 일 유로, 다섯 개 일 유로 이렇게 한국말로 판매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꼭 그런 분들한테 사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큰 거 하나에 작은 거 세 개, 혹은 뭐 불빛 나는 거 하나에 작은 거 두 개, 이런 식으로 흥정해서 구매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계단을 조금만 내려오면 이런 분수대가 있는데요. 겨울에는 보통 닫혀 있지만 여름에는 웃통 벗고 양말 벗고 이렇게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 볼까요? 샤이오궁 지나서 아래쪽 분수 지나서 저희 처음에 버스 타고 지나갔던 다리를 건너면 에펠탑 바로 밑에서 내렸죠. 그곳을 통과합니다. 그러면 쭉 넓은 들판 정원이 펼쳐지는데요. 네, 쭉 안전벨트 꽉 매서 뒤집습니다. 자, 네, 여기가 샹드마르스 공원입니다. 샹드마르스는 보시다시피 에펠탑 아래쪽에 쭉 펼쳐지는 드넓은 정원입니다. 돗자리 펴고 피크닉을 즐기기에 딱이겠죠?
칠월 십사일에는 이 넓은 샹드마르스가 꽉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소로 이동을 해볼까요? 에펠탑에서 센강을 따라 조금만 내려오면 섬을 가로지르는 하나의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숨은 에펠탑 맛집이죠. 특별할 거 없어 보이는 다리지만 영화에도 자주 등장하는 유명한 다리인데요. 많은 분들이 보셨을 영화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작품 인셉션이라는 영화의 배경입니다. 누군가의 꿈속에 들어가 생각을 심는 임무를 받은 디카프리오가 꿈속 공간 설계를 위해 엘렌 페이지를 섭외하고 처음으로 엘렌 페이지가 꿈속에서 공간을 엄청난 상상력으로 움직이는 장면인데요. 기둥 사이의 공간에 거울을 만들어 무한대로 이어지는 다리를 만드는 이 장면이 실제 birhakeim 다리에서 촬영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인셉션의 광팬인 제가 또 이 꿈을 설계하는 모습으로 이 birhakeim 다리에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birhakeim 다리 아래쪽으로는 센강을 따라 여행하는 바토무슈가 지나가는데요. 여기서 또 재밌는 건 바토무슈에 타신 분들이 저를 향해 손을 흔들고 계세요. 보이시나요? 제가 도끼병이 아니라 진짜 저를 향해서 손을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안 믿기시죠? 증거화면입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손을 흔들고 있으면 화답해 주시는 분들이, 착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중에 꼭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birhakeim 다리는 낮도 아름답지만 밤도 정말 아름다운데요. 다리에 촘촘히 달려있는 전구와 빛이 흔들리는 센강, 그리고 그 뒤로 보이는 에펠탑까지 너무나 완벽한 비라켐의 야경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다음 여행도 함께 해주실 거죠?